짧은 글 하나를 먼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느 땐 바로 가까이 피어있는 꽃들도 그냥 지나칠 때가 많은데 이쪽에서 먼저 눈길을 주지 않으면 꽃들은 자주 향기로 먼저 말을 건네오곤 합니다. 좋은 냄새든 역겨운 냄새든 사람들도 그 인품만큼의 향기를 풍깁니다. 많은 말이나 요란한 소리 없이 고요한 향기로 먼저 말을 건네오는 꽃처럼 살 수 있다면 이웃에게도 무거운 짐이 아닌 가벼운 향기를 전하며 한 세상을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방금 읽어드린 이 글은 이해인 수녀님이 쓰신 향기로 말을 거는 꽃처럼이라는 그런 산문집에서 발췌한 글입니다. 조금 전에 읽어드린 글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좋은 냄새든 또 역겨운 냄새든 사람들도 그 인품만큼의 향기를 풍깁니다. 그렇습니다. 꽃에만 향기가 나는 것이 아니라 또 과일에만 향기가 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다시 말해서 사람에게도 향기가 난다는 것입니다. 좋은 향수를 뿌려서 좋은 냄새가 나고 또 오랫동안 씻지 않아서 역겨운 냄새가 난다는 그런 뜻의 향기가 아니라 그 사람의 사람됨, 다시 말해서 그 사람의 말과 또 행동을 통해서 인품의 향기가 풍긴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에게는 어떤 향기가 풍기고 있습니까? 여러분에게서 어떠한 향기가 나고 있습니까? 좋은 향기가 여러분에게서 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역겨운 그런 냄새가 나고 있습니까? 좋은 향기가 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또 역겨운 그런 향기가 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면 좋은 향기도 아니고 또 역겨운 향기도 아닌 그냥 아무 향기도 나지 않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부류의 사람 중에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 좋은 냄새가 나는 사람입니까? 역겨운 그런 향기가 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무런 그런 향기도 나지 않는 사람입니까? 아마도 모두가 좋은 향기가 나는 사람이 되고 싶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역겨운 그런 냄새가 나는 곳에는 사람들이 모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좋은 향기가 나는 곳에 사람들이 붐비듯이 좋은 그런 인품의 향기가 나는 사람에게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어떤 향기가 좋은 향기일까요? 어떤 향기가 우리에게서 나야 하는 것일까? 아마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생각하는 그 생각이 바로 정답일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나타나야 할 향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에게서 그리스도인의 그 향기가 난다는 이 말은 너무나 당연한 말입니다. 꽃가게에서 무슨 향기가 나야 되냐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향긋한 그런 꽃 향기가 나야 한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또 과일 가게에서 무슨 향기가 나야 하냐고 질문한다면 아마 싱싱한 그런 과일의 향기가 나야 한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우리에게서 어떤 향기가 나야 하냐라고 질문한다면 당연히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야 한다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리스도인에게서 그리스도인의 그 향기가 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겉사람은 분명히 그리스도인인데 그 사람에게서 그리스도의 깊은 향기가 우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심각한 문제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인 전부가 그렇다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신실하게 또 진실되게 또 거룩하게 그렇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 넘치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많은 그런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의 그 향기가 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히려 그들에게서 세상의 그런 냄새가, 세상의 향기가 더 많이 풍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대도시의 인구별 그 종교 분포 조사에 따르면 약 40%가 넘는 수가 자신의 종교가 무엇이냐라는 그런 질문에 기독교라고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대도시의 절반가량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대답처럼 이 많은 사람들이 정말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나라 대도시에는 범죄가 줄어들고 아마 사랑과 또 희망이 흘러 넘쳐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우리나라 대도시는 범죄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극악하고 잔인한 범죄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인에게서 그리스도의 그 향기가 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는 점점점 줄어들고 오히려 세상의 향기가 더 많이 풍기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서 정말 나타나야 할 향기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깊은 곳에서 어떠한 향기가 정말 진하게 퍼져나가야 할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우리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 넘쳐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쳐 흐를 수 있을까? 먼저는 우리의 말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 넘쳐야 합니다. 길거리에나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보면 간혹 이렇게 두세 사람이 이야기하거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야기하는 그런 내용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듣고 싶어서 일부러 듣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내 이야기하는 그런 목소리의 톤이 크고 또 그들의 대화 속에 오고 가는 말들이 굉장히 인상을 찌푸리게 만드는 것들이어서 어쩔 수 없이 듣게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대화를 들어보면 어떻습니까? 대화 가운데 욕이 끊이지 않습니다. 욕이 없으면 대화가 이어지지 않습니다.
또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해할 수조차 없는 온갖 비속어들이 그 대화 속에 넘쳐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런 경험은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아마 대부분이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말은 듣는 이로 하여금 말하는 그 사람의 인격과 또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언어 생활은 어떻습니까? 거친 말들을 습관적으로 사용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온통 부정적인 말들로 가득 차 있습니까? 예수님의 언어 생활은 어떠셨을까요? 예수님께서도 거친 말들을 습관적으로 사용하셨을까요? 또 온통 부정적인 말들로 가득 차 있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세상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주목하였습니다. 그분의 말을 듣고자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을 느낄 수 있고 또 힘을 얻을 수 있고 또 위로를 얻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처럼 우리도 우리의 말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사랑을 느끼고 또 힘을 얻고 또 위로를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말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 넘쳐야 하는 것이죠. 말은 전파되는 힘이 아주 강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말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한다면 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 세상 가운데 퍼져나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말을 통해서, 언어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그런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 또한 그리스도의 향기가 흘러 넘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언어를 통해서 아무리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행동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는 그런 삶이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입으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하면서 행동에 옮기지 않는다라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은 아무런 능력을 또 힘을 얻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한다면 우리는 마땅히 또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머리로 잘 알고 또 입으로 잘 나타낸다 할지라도 우리의 행함이 없다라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하기 위해 그리스도인의 행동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행동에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지만 유독 그리스도인의 잘못된 행동을 발견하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 모양 저 꼴이냐라고 이렇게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세상의 모습은 예수님께서 살아가 계실 때도 그러하였습니다. 많은 유대인들과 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행동 하나하나에 주목을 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의 행동에 문제를 삼고 비난하고 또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입니다.
만약 이러한 때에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그 가르치심과 또 모순되는 그런 행동을 보여주셨다면 아마도 예수님을 비난하고 또 죽이기 위해서 많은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 달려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가르치심과 모순되는 행동을 전혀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가르침대로 병들고 또 연약한 자들을 고치시고 또 소외당하고 또 외로운 자들의 친구가 되어 주셨고 또 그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또 그들을 위로하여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를 죽이고자 했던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일 그런 명분을 찾지 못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같아야 합니다. 우리의 입으로 언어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한다면 우리는 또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어야 합니다. 우리가 말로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더욱 구체적으로 나타낸다면 아마도 우리 주위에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야, 저 사람 정말 예수 믿는구나. 나도 저렇게 믿고 싶다. 그 사람이 믿는, 저 사람이 믿는 그 예수를 나도 믿고 싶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를 세상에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만 그리스도의 향기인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 구원을 얻은 사람이나 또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에게도 그리스도인의 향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향기를, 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세상 가운데 잘 나타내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의 언어와 또 행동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해야 합니다. 우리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야, 저 사람 정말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정말 예수 잘 믿는 사람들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에게서 세상의 악취가 나지 않도록 여러분 스스로 경건한 그런 생활을 잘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상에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그리스도의 향기를 맡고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기뻐하시는 그런 이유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서 세상에서 나는 그런 향기가 아니라 아름답고 또 사랑이 넘치는 그런 그리스도의 향기가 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언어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사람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그러한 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이 언어를 통하여서 때로는 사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때로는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입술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기 원합니다. 머리로 말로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가슴 깊은 그런 주님의 말씀을 받은 자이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행함을 통하여 주께 영광 돌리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잠시 후면 이 수도권에 태풍이 지나간다고 합니다. 하나님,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교회 건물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분들 한 분 한 분의 그 가정들도 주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멀리 출타 중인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께서도 주님께서 안전하게 또 머물 수 있도록, 또 안전하게 안식을 잘 지키고 잘 있다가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눈동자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께 영광 돌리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사랑을 전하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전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